멜로디에튀드 십 번. 네. 지금 선생님은 어, 메트로놈 칠십오 템포로 했는데 이게 어, 여기 보면 팔십 템포 정도로 하라고 했는데 팔십이 좀 빠른 것 같아요. 그래서 선생님 칠십오로 했고, 근데 선, 어, 여러분은 좀 더 더 느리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좀 더 느리게 해가지고 템포를 정확하게, tonguing을 정확하게, 그리고 혀가 힘이 안 가게. 지금 칠십인데, 어, 칠십오인데 칠십으로 해가지고 한 번 더 들려드릴게요. 연습해보세요. 칠십 조금, 어, 느낌이 좀 늘을 수 있으니까, 어, 육십오 정도로 할게요. 육십오. 육십오로 선생님 맞춰가지고 할 테니까 한번 들어보고 자꾸 따라 불어보고 그래가지고, 어, 일단은 에뛰드는 정확하게 안 틀리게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. 안 틀리고 articulation을 다 지키고 호흡도 다 지키는 게, 예, 육십오 템포로 하겠습니다. 하나, 음.
어, 육십오 템포로 해가지고 연습했는데 여러분은 육십오 템포로 해가지고 연습을 좀 많이 하세요. 그래가지고 만약에 육십오 템포가 잘 되면 아까 칠십, 칠십오, 그 다음에 어, 궁극적으로는 팔십 템포가 될 수 있게 메트로놈 팔십으로 해가지고 할 수 있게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. 어, 처음부터 빨리 하라는 건 아니고 자꾸 자꾸 하다가 점점 점점 이렇게 빨라질 수 있게 하는 거예요. 반복적인 연습을 계속 해야 돼요. 그리고 tonguing을 혀의 텅, tonguing 위치이 더더더 하면서 더더더 더더더 더더더더 하면서 더 되는 그 혀의 위치가 항상 똑같이 유지될 수 있게 호흡 많이 해서 혀에 힘 빼고 팔십 템포로 할게요. 이번에 마지막으로 하나. 음. 어, 손가락을 빨리 움직이고 음표가 빨리 움직일 때는 호흡을 뒤로 가서 더 많이 줘야지만이 혀가 더 가볍게 움직일 수 있어요. 어, 호흡이 뒤로 갈수록 더 안 주게 되면 혀가 굳어져 가지고 tonguing을 빨리 할 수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tonguing을 빨리 하려면 호흡을 더 많이 내보내, 빨리 내보냈어야 돼요. 자, 한 번 더 마지막으로 해드릴게요. 하나. 음.
예, 연습 열심히 하세요.